밍하, 안녕하세요. 민겜입니다. 드디어 이번주 이벤트 당첨날이 돌아왔습니다. 이번 주도 이벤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해 주셨는데요. 댓글은 분명 645개인데 좋아요는 왜 253개밖에 안 되는 거죠, 여러분? 이벤트에 참여하실 때 꼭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셔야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혹시라도 좋아요 안 누르고 구독 안 누르고 이벤트만 참여하시는 분들 걸리면 제가 다시 뺏어올 거니까 꼭 구독과 좋아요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주도 어떤 분들이 걸릴지 여러분들이 많은 질문을 해주셨는데요. 첫 번째, 제가 추첨하는 이 추첨기는요, 제가 선정을 하는 게 아니라 랜덤으로 뽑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혹시나 안 뽑혔다고 해서 실망하실 필요는 없고요. 뽑힌 분들에게 축하를 해주고 다음에 이벤트 진행할 때 또 신청할 수가 있으니까요. 당첨이 안 됐다고 해서 구독 취소를 하거나 싫어요를 누른다거나 하시면 제가 마음이 안 좋겠죠? 자, 그리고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 이벤트 참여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이벤트에 참여하기 위해선 첫 번째, 밍겜TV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두 번째로 댓글에 로블록스 닉네임을 정확하게 적어주세요. 이벤트 발표는 주로 일요일날 발표 영상이 올라오고요. 혹시라도 본인이 당첨이 됐다고 하면 발표 영상 댓글에 당첨자라고 댓글을 작성해 주시면 선물을 드리기 위해서 친구 추가를 걸어줄 거예요. 친구 추가는 선물을 드리고 나면 자동적으로 끊어지게 됩니다. 현재는 팔로우만 받고 있어요. 자, 그렇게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로 드리는 아이템들은 팬분들이 기부를 해주시는 것도 있고 또 제가 직접 구매를 해서 사오는 아이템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게임에서 만나게 되면 이벤트 상품 주세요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벤트 당첨된 분들로 한해서 상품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벤트 신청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벤트 당첨자를 바로 발표를 해볼 건데요. 오늘도 역시 랜덤 추첨 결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말한 것처럼 용광로 3개와 자동세척기 3개를 뽑을 건데요. 오늘 추첨도 용광로 먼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당첨자는 누가 될 것인가? 한번 첫 번째 당첨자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당첨자는요. 네, 닉네임 포토얀님이고요. 저도 참여할게요. 오늘 알고리즘에 뜬 영상을 보고 재밌어서 구독 눌러요. 제 닉 ROJALPODOE예요 라고 하십니다. 축하드립니다. 용광로 당첨되셨고요. 당첨되신 분들은 댓글로 본인이 당첨됐다고 알려주시면 제가 친구 추가를 걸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두 번째 당첨자분을 뽑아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 당첨자는요.
네, 닉네임 축하합니다 님이에요. 자동세척기요 꼭 필요해서 닉 SWAEET0326입니다. 근데 당첨 안 됐다고 구취하는 사람들은 뭐지? 라고 하셨습니다. 당첨이 안 됐다고 구취하는 분들은요, 제 영상이 재밌어서 오신 분들이 아니라 이벤트만 하기 위해서 오신 분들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밍겜TV 팬분이라면 이벤트가 당첨되지 않아도 구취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자동세척기를 원하셨는데 용광로가 당첨이 되셨네요. 원하신다면 제가 자동세척기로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이벤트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세 번째 당첨자는요, 네, 닉네임 그냥 뿌니님이고요. 당첨되고 싶다 늦었지만 닉네임 VIPGOGO7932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이렇게 용광로 당첨자 세 분이 뽑혔고요. 다음은요, 자동세척기 세 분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동세척기 세 분은 어떤 분이 걸릴지 첫 번째 당첨자부터 뽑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당첨자는요, 닉네임 니케노치님이고요. 아무거나 당첨되라 제발요. 닉네임 NOACH3157님입니다. 당첨 정말 축하드리고요. 당첨되신 분들은 발표 영상 댓글로 본인이 당첨됐다고 닉네임과 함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자동세척기 당첨자를 뽑아보도록 할게요. 두 번째 당첨자는요, 자, 닉네임 일반 사람이고요. 안녕하세요. 저번 이벤트가 안 됐던 유저입니다. 저는 자동기계를 만들었는데 기름진 토마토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동세척기가 필요합니다. 아니면 용광로도 좋아요. 민겜님 너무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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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쳐 갓 민겜 당첨되기를 바라면서 닉네임 JMHAM2010님입니다. 민겜님 구독 좋아요 꾹꾹 좋습니다. 자, 자동세척기가 필요하셨는데 오늘은 자동세척기가 당첨이 되셨다고 하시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당첨자는요, 한번 뽑아보도록 할게요. 오늘의 마지막 당첨자는요, 닉네임 LOUPADER님이고요. 로블록스 닉네임도 똑같은 아이디를 사용하고 계시네요. 용광로 제발 당첨되라 라고 하셨는데 이분은 용광로를 원하셨고 여기 있는 분은 자동세척기를 원하셨으니까 제가 이 두 분의 상품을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에 당첨되신 LOUPADER님에게는 용광로를 드리고요. 축하합니다 닉네임을 가지신 SWAEET0326님께는 자동세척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6분 당첨이 되셨는데요. 당첨 안 되신 분들도 너무 아쉬워하지 마시고 또 바로 다음 주 이벤트도 진행이 될 거니까요. 또 기대해 주시고 신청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첨되신 분들은 발표 영상에 본인이 당첨됐다고 닉네임과 함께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친구 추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친구 추가는 선물이 증정되고 나면 자동으로 끊어지니까 알고 계시고요. 자, 이렇게 오늘도 이벤트 당첨을 진행했는데요. 다음에도 더 좋은 상품, 더 많은 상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답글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밍바.